자, 뾰로롱. 자, 이제 어, 뭐 업데이트가 다 되었습니다. 근데 다운로드가 다 끝-, 끝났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서 지금 처음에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흔히 어, 리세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는 그냥 한번 돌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네, 처음에는 그냥, 어, 튜토리얼을 한번 해야 됩니다. 안타깝지만. 음, 그 다음에 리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은 어쩔 수 없이 자, 전부 다 진행을 수동으로 하지 말고 멀티플레이어를 하나만 조작하시면 돼요. 네, 다른 건 다 신경 쓰지 마시고 요거 하나만 조작하면 됩니다. 왼쪽 제일 상단에. 자, 멀티 컨트롤 설정되어 있는 캐릭만 설정을 하면 되고요. 딱히 별거 없죠. 자, 뿅 클릭. 자, 튜토리얼은 누르란 거 누르고요. 자, 키 매핑 여기서 잠깐. 자, 키 매핑이 뭐냐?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제가 지금 연사로, 네, 십 회 이렇게 저장을 해놓으면, 자, 오른쪽 마우스만 누르면 여기 버튼을 연사로 버튼을 빠르게 클릭을 할 수가 있고, 진행을 하는데 되게 빨리 도움이 돼요. 여러분들이 스킵이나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어, 이제 클릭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하고요. 이 애니메이션은 스킵이 안 됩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예, 데이터 초기화를 한번 진행을 하고 나서 여기부터 시작이고요. 자, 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되냐? 자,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스크립트 녹화 설정, 녹화 설정에서 시작하기, 그 다음에 필수, 필수. 자, 그 다음 바깥에 화면 클릭 좌자자자. 자, 예. 이제부터 리세마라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십삼 초. 이걸 여러 번 클릭해 주는 경우는 렉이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부터 뽑기를 설정을 하면 되겠죠. 자, 렉이 있는 거 감안해서 마지막 화면이 뜨고 한 삼 초. 하나, 둘, 셋. 뾰로롱. 자, 이렇게 클릭을 해주고요. 돌아가기. 자, 요번 리세 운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음, 자, 화면이 뜨고 하나, 둘, 셋. 좀 클릭 좀 해주고요. 뿅. 한 칸 밀고, 한 칸 밀고. 자, 단뽑도 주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단장이나 스킹이 없어서 스타팅을 리세를 여러 번 하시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시점에는. 와, 대지하기 참 좋은 것 같네요.
자, 보시면 아서, 엘레인, 수킹. 수킹도 잘 나오네요, 여기는. 자, 파트 원에서는 수킹이 나오기 때문에 거의 전부 다 수킹이랑 데리엘린 들고 시작하지 않을까. 어, 이후에도. 음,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생각하는 거, 어, 나는 무과금이지만 최강의 덱을 가지고 시작할 거야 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 그런 분들이 리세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한 열 시간씩 하고 이제 멘탈 찢어지고 게임 접고 하는 겁니다. 농담이고요. 아, 물론 농담이니까 우스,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는 거예요. 자, 리세를 너무 많이 하면 여러분들 게임의 흥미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적정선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타협을 해야 돼요. 내가 전부 다 모두 다 가지겠다 하시면 네, 안 됩니다. 못 가져요. 어, 못 가지니까 어, 일찌감치 꿈 버리시고요.
대지를 주송하는 거인족 너무 얕봤군.
지금 많이 줄 때 그나마 좀 챙겨라. 아, 이거 뽑기권 안 주네. 야, 안 주네. 신기하다. 이게 처음에 만들었을 땐 줬거든요. 지금은 안 주네요.
나는 여신족 엘리자베스.
안 주니까 저는 요거만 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왜? 어, 마트로나 언니보다 로멜이나 여신 왕녀가 훨씬 더 여신 엘리가 소중하기 때문에 음, 제가 현재 보는 가장 최 베스트 덱은 수킹, 데리엘리, 로멜. 와, 잠깐만, 여기 실화냐? 와, 첫 번째, 야, 첫 번째 발렌티, 수킹, 젤드리스. 어, 이제는 두 개만 떠도 무조건 저거, 저거라고 그러는구나. 물마멜이 되게 잘 나오네. 여기는 안 나왔고요. 일단 로멜이 하나도 안 나왔네요. 야, 로멜이 잘 안 주는구나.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이 게임을 플레이하시고, 자, 어, 요것도 지금 십육 분이 지났는데, 아, 뽑기를 많이 해놓으니까 십육 분이 지나는구나. 요까지 해놓고, 자, 팀 설정까지 해놓고, 이거 십육 분이나 걸리네요. 뽑기 다 해버리니까. 자동 편성. 자, 이렇게 됐네요. 야, 이제는 거의 뭐 세 개 이상 전부 다 들고 시작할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끄면 되겠죠. 자, 그러면 뿅, 요것도 꺼주고요. 자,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플레이한 걸 이제 스크립트 파일로 이렇게 나, 나오고요. 스크립트 파일 이름을 뭐 리세마라든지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시면, 그리고 설정에서, 자, 설정에서 반복 실행 일 회 이렇게 놔두고 그냥 그대로 놔두면 됩니다. 음. 뿅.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는 거의 대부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일단 에스에스알, 어, 거의 뭐 네 개는 확정이네요. 대박인데. <laughs> 야, 대박이다. 거의 에스에스알 네 개가 확정입니다. 다들.
야, 게임 괜찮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